21일 공개된 넷플릭스 드라마 인생이 귤을 준다면 3막 9에서 12화 은 중년 부부 애순, 관식과 그들의 딸 금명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펼쳐진다. 하지만 팬들이 가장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은 박보검의 부재다. 3막에서는 박보검이 중간중간 얼굴을 비추기는 했지만 그 등장 장면은 4회에 걸쳐 회상씬으로 1분 남짓 나오며 기존의 대사들이 반복되는 수준에 그쳤습니다. 박보검의 캐릭터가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초반과 비교해 그의 비중이 크게 줄어든 모습. 내 팬들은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박보검의 존재감이 너무 아쉽다, 아이유와 박보검의 케미를 더 보고 싶었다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제주 출신의 반항아 애순과 그녀의 남편 관식, 그리고 그들의 삶을 그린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현재 3막까지 방송됐습니다. 마지막 4막은 오는 28일에 공개될 예정으로 팬들은 그들의 기대감을 여전히 이어가고 있습니다.